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렁이 엄마입니다. 방이 왜 이렇게 더럽니?
<laughs> 아, 오늘 첫 번째 고민은요. <laughs> 이 엄청나게 쌓여있는 이 누이들을 어떻게 하면 예쁘게 꾸밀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인데요. 두 번째 고민은요. 이 제 앞에 덕질존을 어떻게 예쁘게 꾸밀 수 있을까에 대한 <laughs> 맞아요!
똑같은 고민 아니에요?
아무튼 지금 제 덕질존이 이렇게 책상에 딱 앉았을 때 보면 이누마키가 있고 치이카와 애들이 있고 이 다이소에서 산 용도 모를 무슨 거치대가 있어서 여기에 진짜 주제도 없는 것들을 전시해두고 있고 이 위에는 무슨 거의 뭐 자가 번식을 한 듯한 아크릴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이게 지금 빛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정리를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런 거 원래 연말에 해야 되는 거 아시죠?
맞아.
새해가 오기 전에.
곧 2024년이니까 다시 시작해보자는 마음으로 덕질존을 재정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진짜 심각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구토주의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 먼지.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여기 먼지 에바지 않아요?
아, 내가 구독자 이제 1000명이나 돼가지고 이제 고상한 리액션만 보이려 했는데 이거 정말 못 참겠다. 고상하게 구토 한번 하겠습니다. 의외.
<laughs> 죄송해요. 진짜 1000명의 구독자분들에게 사죄드릴게요.
아, 그만 줌인하라고.
이건 진짜 에바지요. 이건 에바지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제 앞에 이누마키가 있었지만 다시 재정비하면 누가 있을지 저는 감도 안 오거든요. 그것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덕매의 덕질 좀 보러 가볼게요. <laughs> 바로 네 갑니다.
내가 더 심각한데.
미친 거 아님? 이게 덕질존이라고? <laughs> 덕질을 하는 사람이 존이 맞긴 함? 뭐야?
아, 지금 약간 팬티 발가벗은 기분이네. 부끄럽네.
아니 뭐가 전시돼 있다는 거야?
아니 몰라. 야, 심지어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건 그냥 디즈니랜드에서 머리띠? 그리고 이거 충격적인 충격주의. 이거 <laughs> 기억하시는 분이.
아 잔인하다. 아니 미친 거 아님? 이게 덕질존?
자, 그래도 밑으로 내려줘 이제. 여기는 맞아요.
여기는 좀 볼만해요. 여기는 문스독 덕질존 옛날에 영상에서도 한번 나왔는데 여기는 손댈 거 없어 보이는데요? 완벽해서.
밑에도 보여줘 이제. 한층 더 있거든요.
밑에 진짜 충격받지 마세요. 저보다 심각하니까. 실화임?
옷겨는 약간 물구나무 서 있고 모두 아니야 물구나무 서 있고.
그러니까 물구나무 서 있고 막 미친 거 아니야?
갑자기 여기 마이키 도리메.
얼굴도 안 보이고. 모세요. 모세요.
아, 이거는 심지어 내가 팔려고 했던 거거든?
뜯지도 않으셨어요. 응.
근데 여기 짱 박혀 있는 이거 가지실 분 댓글 선택해. 진짜야. 콩가루 뿌릴게요.
대왕 모세요. 그 와중에. 덕매 덕질존 먼지 확인 타임 갑니다. 하나 둘 셋.
애들 숨, 그래?
별로 없다. 별로 없어. 별로 없다.
그래도 우리 애들은 숨을 쉬고 있는데 니네 애들은 조금 숨을 쉬면 안 될 것 같던데?
여기 조금 있긴 한데 제가 더 심각한 걸로 할게요.
아, 근데 정리 좀 해볼게요. 사실 그리고 여기도 있긴 한데 여기는 여기 더 심각하니까 안 찍을게요 그냥.
네. 옆에 하이큐존 있긴 한데 이거 진짜인가요? 안 보여줘도 되겠어요?
아, 알았어.
살짝 맛보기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도만 마이키 미야기하느라 이사 갔니?
그러니까 뭐세요? 근데 여기도 꽤 깨끗하긴 하거든?
응, 근데 마음에 안 들어. 왜냐면 특히 이 크로니클을 멋지게 놔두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서 그냥 낑겨놨어.
그러니까 이 크로니클 정신 없어가지고 충분히 멋있긴 해. 근데 더 멋있게 꾸밀 수 있다는 거.
응.
아무튼 시작합니다. 덕질존 재정비 타임.
와!
<laughs> 리액션 미쳤다.
짜잔! 사실 저희가 굿즈 좀 정리하는데 좀 필요한 아크릴 받침합? 천장? 그런 거를 협찬을 받았어요. 띵커보드라는 곳에서
근데 너 좀 예의가 없다. 귤 먹으면서 말을 하니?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겨울 특 귤 맛있음. 그리고 저희가 사실 계속 계속 그 굿즈존을 정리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정말 이렇게 운명적으로 찾아온 저희 띵커보드.
발음이 좀 안 좋은데 내가 다시 해볼게. 아, think about.
아, 왜 그래! 근데 이게 웃긴 게 조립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케아에서 사온 바이브로 다 조립을 해야 되는 거죠.
직접 해야 돼.
근데 저는 조립을 잘하거든요.
아, 나 이런 조립에 재능이 없는데.
저는 조립에 재능이 있는데 덕매는 조립에 재능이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결과물 기대 부탁드려요. <laughs> 개봉박두.
<laughs> 응, 뽁뽁이.
짜잔. 뽁뽁이 이거 짐승기 보내거나 반택 보낼 때 잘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터졌다.
나 맞다, 싫어했는데. 나 팔 거 많은데.
여기 조립 설명서가 있네요. 우와! 큰일 남. 약간 어려워 보임. 난이도 극상으로 보임. 덕매 큰일 남. 아, 오늘 안에 완성할 수 있을지 모르겠음.
지렁이가 내 거 꺼내줬으면 좋겠다. 마음의 소리가 밖으로 튀어나와버렸다.
너 말풍선 바뀌었어. <laughs> 여기 안에 들어있던 QR 타고 들어가 보니까 유튜브에 이렇게 조립 영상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거 보면서 만들어 볼게요.
저같이 이렇게 조립에 재능이 없는 사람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어? 이런 거 백날 봐봤자 모르거든요. 그냥 바바두씨거든요. 이런 거. 어? 유튜브.
근데 영상 길이 41초인 거 보니까 엄청 쉽나 본데?
근데 나는 왠지 4시간 걸릴 것 같은데?
도전! 현 상황. 지금 저는 바닥과 천장 옆면을 4개를 조립했는데 옆에 분 1도 조립하지 못함!
<laughs> 니랑 나랑 다른 제품 받은 것 같아. 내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저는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여는 건가 봐요. 여기 자석이 붙어있어서 톡 달라붙네요. 기대돼요. 근데 옆에 분 아직도 여긴데 실화인가? 힘내세요. <laughs> 도와주지 않. 저는 이제 이 아크릴 계단까지 완성을 했고 옆에는 이제서야 열어주세요.
앞서가네.
오, 멋있다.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어머머머머머! 이제 아크릴 계단 차례다. 드디어 저희 둘 다 완성을 했습니다.
덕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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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매가 어떻게 이렇게 멋진 조립장 갖게 된 줄 알아요? 끝까지 조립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다 퍼킹해요.
너무 옛날 밈이. <laughs> 너무 옛날 밈이다. 올다 놀대. 일단 저는 이렇게 딱 책상에 앉았을 때 이런 식으로 보이게 꾸밀 것 같아요. 여기 옆에 책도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아, 언제 다 하냐. 여기 이 포스터로 가린 이유만 보여드릴게요. 못생긴 케이블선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 왜. 약간 피규어 먼지 털기에 진심인 여성인데요, 제가. 어떻게 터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옛날에는 진심이었거든.
네가 피규어 먼지 털기에 진심이라고? 그런 애랑 이렇게
난 한 번 치울 때 제대로 치우거든. 그래서 저는 이 네일 아트 할 때 쓰는 흡진기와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먼지를 텁니다. 어떻게 터는지 보여드릴게요. 중간 점검 보여드립니다. 하나, 둘, 셋.
띠로리라따.
이렇게 여는 거여서 <laughs> 먼지 들어갈 일 전혀 없고요. 먼지 들어갈 일 전혀 없고. 아 이쁘다.
아 나도 조명 추가할걸. 나 조추할걸. 조추.
조명 추가하기 진짜 잘했다. 위에도 엄청 예쁜 기의 효능. 여기 보세요. 이 회색이 다 먼지거든요. 그래서 코가 간지럽지 않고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아크릴존을 지금 다시 정리하고 있어요. 뭐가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징징징징 덕매캠 on. <laughs> 짠! 저는 이렇게 뭐냐 크로니클 여기다가 이렇게 층별로 세웠어요. 카라스노 이렇게 1층에 다 놓고 2층에는 이제 미야기현 라이벌들, 도쿄 라이벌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이나리자키 전국대회 가서 만난 사람들 이렇게 해가지고 멋있지?
멋있는데?
아니 크로니클 제가 그냥 책상 위에다가 둘 데가 없어서 그냥 뒀었는데 그때는 그냥 좀 짜증 너무 많다, 사람이 너무 많다 짜증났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모아두고 보니까 너무 진짜 크로니클 아크릴은 개 아름다운 거였구나 이렇게 된. 너무 멋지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계단 너무 이렇게 안에다 놓으니까 왠지 특별한 굿즈 같고 너무 좋은데? 그리고 밑에도 여러분 드디어 정리해서 아까 그 난리 난장판이 뭐야 초점 나갔다. 너도 감격했니? 미친 거 아님? 이게 덕질존이라고? <laughs> 아무튼 여기도 이렇게 정리했어요. 힘들어. 근데 여러분 진짜 반전 뭔지 아세요? 여기 아까 문스독존은 원래 정리돼 있었음? 이거 내가 방금 정리했음? 도저히 못하겠음! <laughs> 도저히 못하겠어요 진짜로.
아 정리가 진짜 힘들긴 하다.
아니 그리고 얘들아 너네는 정리라는 거 함부로 하지 마라. 진짜 힘들다. 정리 이거 한 칸 하는데 저 그냥 오늘 하루 체력 다 쓴 것 같아요. 어떡해? 그럴 때는 미남 테라피.
어떡하니 뭘 어떡해. 와.
이게 또 일본 가서 사온 거예요. 제가 지렁이와 상의는 안 했지만 곧 이제 진짜 조만간 일본 하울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요거 갑자기 보다 생각났는데 요거 이 제품에 이 계단 판 있잖아요. 이게 되게 넓어서 이렇게 두 명씩 놔도 칸이 부족하지 않아서 진짜 좋답니다.
나는 먼지가 안 쌓이는 게 제일 최고야.
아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먼지를 물론 지금까지 한 번도 털어준 적이 없지만 먼지 쌓이는 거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뭐야, 세척도 없으면서.
근데 이게 이렇게 쉽게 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무드가 그런 바이브 같지 않아요? 남자 배달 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철가방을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남자 배달 왔습니다.
야 진짜 그거 같다. 철가방.
이렇게 딱 열리면 기분 좋아. 아 마음 좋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만하라고.
<laughs> 이게 되게 닦이는 게 부드럽다.
맞아.
아무튼 진짜 저 원래 약간 빈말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빈말하는 스타일 아닌데 봐봐, 잘생겼다. 저 빈말 못하잖아. 잘생겼다.
뭐야?
수려하다 미모가. 약간 이런 얘기. 아무튼 또 왔습니다. 덕매. 죽지도 않고 덕매.
<laughs> 질척질척거려.
<laughs> 또 왔어요. 아니 뭐지? 저거 하나 제 돈 주고 하나 더 살까봐요. 이 누이가 진짜 문제인데 누이를 저기다 놓으면 귀여울 것 같잖아요. 바글바글하고.
레알.
이거 꽉 차게 터질 것 같아.
차게.
그리고 이걸 그 가운데 보쿠토가 위치하는 거지. 아무튼 하나 더 살까봐요. 좋은 거 정말 괜찮네요. 짠! 저도 대충 다 꾸몄어요. 저 시험 기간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빨리 하고 빨리 치워야 되는데 앞에 더러운 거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여기서 공부 어떻게 하지? 근데 일단 대충 제가 공부하면서 볼 시야에 존은 다 꾸몄다는 거.
야, 이 부분 미치게 귀여운데?
왜?
이 부분?
치이카 저 진짜 좋아하잖아요. 치이카 절대 빼먹을 수 없고 이누마키 굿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다 귀여워서 제 눈앞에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이누마키도 깨야 살리고 저는 이 조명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덕매가 제일 탐내고 있는 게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아까 그대로 해놔.
이걸 하면서 사라지는 거 보여줄게. 이거 아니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조명 너무 예쁘잖아요.
응.
크리스마스 벌써 2024년 연말 연초 온 것 같고. 아, 예쁘다.
아니 여러분 꼭 만약 이걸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시면 어감이 좀 이상하다.
조명.
자주 추가하세요. 자연스럽게 조명 추가하세요.
그니까 자주 취하세요. 1m 조명 사용할 거야.
아, 내 거 갑자기 칙칙해 보여.
진짜 예쁘다. 크리스마스 같아.
너무 좋은 거.
맞아. 그리고 나 이거 치이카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지?
예. 근데 너 잘 꾸몄다.
<laughs> 그래?
응.
아, 예쁘다.
괜찮다.
전체샷을 보여주고 싶은데. 뭐야,
공부할 맛 나겠다.
인정.
물론 넌 안 할 것 같지만 일단.
열공해야지.